이십구 번 과학적 관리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과학적 관리론을 갖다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효율적 관리라고 하거든요. 인간을 효율적 관리로 대상을 삼았죠. 최소 시간을 투자해서 최대 생산량을 사, 뭐 사, 결과를 내자. 그래서 여기서 과학적 관리론은 육체적 노동을 강조했었고 모든 것을 작업에 대한 표준화했다. A라는 사람은 한 시간에 몇 개 만들었고 B라는 사람은 몇 개 했다고 그렇게 객관화된 표준화를 정, 예, 제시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서 과학적 관리론의 대표적인 기업은 컨베이어 벨트를 도입한 포드 자동차, 대표적인 학자로는 테일러, 대표적인 영화는 모던 타임즈의 찰리 채플린, 이게 대표적으로 우리가 지금 말을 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번에는 과학적 관리 설명을 옳은 것은 일 번 조직 구성원의 업무를 과학적으로 분석했다. 과학적, 그러죠? 과학적이라는 것은 좀 이번에 효율적으로 봤죠. 시-, 몇 시간에 어, 최소, 최소 시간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직권화를 통한 위계질서 설정했다. 이것은 과학적 관리론이기보다는 관료 조직이죠. 그 다음에 호송공장, 호송공장은 과학적 관리론이 아니라 인간관계를 서-, 뭐, 말씀, 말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경제적 보상을 통해 생산성을 극대화했다. 똑같은 시간에 생산성을 많이 하는 사람 프리미엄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구 번의 정답은 에, 기역과 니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레드릭 테일러의 저서의 과학적 관리론을 따르면 네 가지 관리론을 제시, 원칙을 제시했다. 노동자의 모든 작업의 기존의 경험에, 기존 경험을 무시해버리고 과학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그 다음에 업무에 맞는 적성을 가진 노동자를 자율적으로 선택하고 훈련했던 기존 방식에서 과학적으로, 즉 객관적인 지표에 따라 선택해주고 훈련을 시키고 가르쳐야 한다. 이게 모든 것은 객관적으로 한다. 이거죠. 이게 컨베이어벨트에서 계속 나사 조이는 사람들 계속 나사만 조입하는 거고. 그 다음에 셋째, 노동자들이 과학을, 과학의 원칙, 즉 객관적 지표를 바탕에 둔 원칙에 따라 협동하여 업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넷째, 관리자와 노동자 경영에 있어 거의 같은 수준의 분업과 책임감을 가질 것. 예컨대 임원과 같은 고위 경영진이라도 적성에 맞는 업무라면 단순히 하위직, 노동자, 중앙관리직 등에 위임하지 말고 직접 맡아서 업무를 진행하라. 이 말은 뭐냐면 최고 씨이오더라도 모든 걸 다 알아야 한다. 하위직 노동자, 중앙관리자 그걸 전체적인 걸 다 알아야 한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학적 분석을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특징이 뭐냐면 합리적. 아까 제가 처음에 말한 건 합리적, 합리적이라 말했죠. 이성적이고 아주 계산적인 거, 그런 경쟁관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절대적 합리성을 추구한다. 뭐 흔들림 없이 모든 것은 계산적이고 뭐 그다음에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감정적인 것은 필요가 없다. 그다음에 경제적 동기가 강조한다. 경제적 추구를 했죠. 그다음에 기계적 능률을 강조했었죠. 강조. 그 다음에 사무의 자동화, 기계화, 정치, 행정의 이원화, 정치하고 행정은 분리시켜라. 공식 조직을 중시해라. 공식적으로 어떤 뭐 어떤 복지관 같은 데서 네가 마음에, 관장이 마음에 들면 너 팀장 해라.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공식적 조직, 뭐 지침에 의해서 하든가 법인에서 명령을 내린다. 그렇게 해라. 그 말이죠. 그 다음에 물리적 작업 조건의 정비. 항상 그 작업 조건을 깨끗이 정리하고 해야만이 그 손실이 적어지고 그런 것을 철저히 관리해라. 그 말이죠. 그다음에, 그 다음에 과학적 관련의 문제점은 뭐가 있는가? 인간을 비경제적인 인간으로 봤고 심리적 측면을 아주 무시했었죠. 기계적인 인간을 봤기 때문에. 그리고 인간을 기계적 하나의 부품으로 봤죠. 인간 소임의 주체성은 없다. 공장에서만 무조건 공장이 돼야 한다. 그래서 그 다음에 행정의 능률성, 능률성과 조화를 무시했다. 균형성을 상실했다. 기계주의. 인간의 개인과 자율성을 완전 무시했다. 이 대표적인 영화가 아까 말했지만 여기 찰리 채플린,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 찰리 채플린 계속 이, 이, 이 영화에서 보면 찰리 채플린 계속 나사만 조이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하루 종일 휴식도 없이. 그러다가 결국 영화에서는 저 모던 타임즈에서는 찰리 채플린 신경쇠약에 걸려가지고 병원에 입원하는 거죠. 그래갖고 인간이 아주 그냥 인, 비인간화가 되어버린 거죠. 자, 과학적 관리론의 대표적 학자 테일러라고 했죠. 테일러. 여기서는 과학적 관리론의 그 대표적인 주자, 학자이죠. 이 사람 아까도 아, 모델에 되었지만 네 가지 조건을 잘 했었죠. 자, 이 사람이, 이분이 테일러입니다. 과학적 테일러. 그래가지고 쭉 과학적 관리론을 어떻게 했냐, 부정적인 측면은 뭐고 긍정적인 측면은 뭐냐, 그 다음에 이렇게 경제 모두 이익을 다해서 관리 원칙을 정해야 한다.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호손 실험, 아까도 봤죠. 호손 실험은 어떻게 나오는가? 어떤 호손 실험, 그 전기 공장이거든. 아, 전구 만드는 공장. 그래서 거기서 어떤, 어, 하버드 학생들이 그걸 연구를 했어요. 왜 어떤 사람 열심히 일하고 어떤 사람 게으른가? 또 어떤 사람 능률을 높이고 어떤 사람 떨어뜨리는 요인은 무엇일까? 이런 문제를 해결해서 하버드 대학의 연구자들이 여기 연구를 했었죠. 호, 어, 호손공장의 전화, 전화기 메이커인 호손공장을 실험했다. 연구자는 작업 시에 조명 밝기를 다양하게 조절했고, 혹시 그 능률이 좋은 사람 조명의 관계가 있을까 하고 조명을 해, 해봤는데, 그 조명을 밝기를 조정해봤는데 아무 의미가 없었다. 그래서 그런 뒤 두 집단 성과를 비교해 보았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두 집단은 모두 성과가 증가가 했었다. 심지어 조명의 밝기 낮추었음에도 불구하고 생산성은 양쪽 다 모두 향상되었다. 이것이 바로 호손, 유명한 호손 실험이다.
그러니까 즉 작업 능력 좌우라는 것은 작업 환경이나 돈이 아니라, 이건 돈, 돈이나 환경뿐이 아니라 작업원들의 서로 심리적 안정감, 친밀감 그런 것이죠. 사내 친구관계, 비공식 조직, 뭐 우리가 이제 직장에서 퇴근하면 호프집에 맥주 한잔 하는 거, 그런 것도 비공식 조직이죠. 친목계 등 다양한 역할을 했다. 그래서 호손 실험은 그걸 뭘 강조하고 있었냐면 인간관계를 강조했었다. 이제 이 부분이 호손 공장의 전경을 이렇게 표시한 것입니다.